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부동산 투자에 날개를 달아드리는 밴쿠버 부동산 서수지 부동산팀의 대표 서수지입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밴쿠버 이스트 지역에서도 컬링우드에 나와 있는데요. 바로 여러분들께 킹스웨이와 얼스 스트릿이 만나는 곳에 새로 시작하는 프로젝트 프레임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저와 함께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출발! 프로젝트 소개입니다. 코로만델 프로퍼티와 피터슨 개발사가 공동 개발하는 프로젝트인 프레임은 킹스웨이와 얼 스트릿이 만나는 곳의 서쪽 코너에 지어질 콘크리트 주상 복합 건물인데요. 일 층에는 카페, 레스토랑, dental office와 같은 commercial 공간이 일곱 개 들어설 예정이고요. Residential은 총 백여섯 개의 유닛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완공 시기는 이천이십오 년 가을, 겨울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One bed, one plus den, junior two bed, two bed, two plus den, three bed plus den의 다양한 floor plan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격 정보입니다. One bed 시작가는 육십만 불 중반, one bed plus den은 육십만 불 후반, two bed는 구십만 불 초반, three bed plus den은 백십만 불 초반부터 시작합니다. 모든 floor plan은 영상 마지막에 다 추가해 드릴게요. 다음 deposit 구조입니다. Deposit은 총 이십 퍼센트, 외국인의 경우는 총 이십오 퍼센트로 계약서를 사인하실 때 오 퍼센트, 그리고 육십 일 뒤에 오 퍼센트, 그리고 Disclosure Statement가 개정되는 시기인 지금으로부터 약 일 년 뒤 정도로 예상하는 이 시기에 오 퍼센트, 그 뒤로 육 개월 뒤에 오 퍼센트를 내시면 됩니다. 밴쿠버 이스트 지역은 많은 분들에게 생소할 수 있는 지역인데요. 특히 지금 킹스웨이 지역을 지나면 상대적으로 낙후된 건물과 동네 분위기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항상 좋은 기회를 찾는 투자자분들에게 이 지역은 숨겨진 보물 같은 곳일 수도 있습니다. 그 이유를 몇 가지 짚어드릴게요. 첫 번째, 프레임이 들어설 지역은 이천십 년 밴쿠버 시가 승인한 Norquay Village Neighborhood Center Plan의 중심에 위치할 예정인데요. 밴쿠버 시는 이 지역에 다양한 형태의 주택이 지어질 수 있도록 재개발을 허락하였고요. 킹스웨이 선상에 다양한 상가가 들어서게 하고 프레임의 건너편 땅인 현재 퍼디스 초콜릿 공장이 있는 땅을 밴쿠버 시가 매입하여서 public plaza를 만들어 사람들이 모이는 활기찬 공간으로 다시 만들려는 계획에 있습니다. 두 번째, 밴쿠버 시의 SkyTrain 역들 중에서 가장 마지막으로 개발이 이루어지는 곳이 바로 나나이모 Station과 twenty-ninth Avenue Station인데요.
프레임이 지어지는 곳은 이 twenty-ninth Avenue SkyTrain 역에서 걸어서 십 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떨어져 있어서 보통 SkyTrain 역 근처에서 발생할 수 있는 치안 문제에서 보다 안전하면서도 역세권의 발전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밴쿠버 이스트 지역은 다운타운과의 접근성이 좋아 다운타운으로 출퇴근을 하시거나 통학을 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매력적인 지역인데요. 그렇지만 밴쿠버 이스트 지역 자체가 개발이 다른 지역보다 좀 늦기 때문에 현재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요. 따라서 투자자 입장에서는 브렌트우드나 메트로타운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를 하셔서 비슷한 렌트 수입을 얻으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참고로 현재 이 지역의 one bed는 약 이천백 불에 렌트되고 있습니다. 프레임의 one bed 예상가는 육십만 불 중반대로 브렌트우드나 메트로타운에 비해서 약 십만 불 저렴하게 나와 있는 상태이고요. 네 번째, 개발사에서 특별히 서수지 부동산 고객분과 구매를 진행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전매 fee를 이 퍼센트에서 천 불로 할인해주는 엄청난 프로모션을 제공하기로 하였습니다. 오! 따라서 프레임 프로젝트에 대해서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이나 혹은 preview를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나 저에게 전화나 문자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밴쿠버 이스트의 신규 분양 프로젝트 FRAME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프로젝트에 대해 더 자세한 사항 알고 싶으시거나 여기 프레젠테이션 센터 방문을 원하시면 전화나 문자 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부동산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